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10년식 13만 9천 킬로 주행한 SM7 뉴아트 차량인데요. 이 차량 제가 방금 전에도 동일한 차량 리뷰를 했습니다. 이 차량과 가격적인 면, 연식 키로수, 연모조모 잘 비교를 해보셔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점검에 앞서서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보고 오실게요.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성능 기록부를 보셨다시피 이 차량 단순경조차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누유 부분에서도 올량호가 나온 차량인데요. 정말로 깨끗한 상태일지 제가 하부 점검을 통해서 전달해 드릴게요. 하부 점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SM7 하부 뒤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가장 먼저 보이는 현관장식 쪽은 원래 하부 중에서도 굉장히 부식이 빨리 진행되는 곳입니다. 지금 이 차량 보시면 겉면에 살짝의 자연스러운 녹만 있는 상태로 부식 전혀 없고요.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엔진 소음기도 아주 양호한 편으로 확인이 되네요. 뒷타이어 tread 먼저 점검해 드릴게요. 신품급 타이어 tread는 약 8mm 정도의 수치가 나오는데요. 이 차량 5.42로 한 60에서 70% 남았습니다. 안쪽으로 이동하시면서 보실게요. 중통 소음기는 열에 의한 변색만 있는 상태고요. 바디 프레임 쪽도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누유 상태 점검해 드릴게요. 차량 올량호가 나온 차량인데요. 지금 엔진 오일 팬 쪽 지금 보이시죠? 비침이나 누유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 미션 쪽도 보이실 거예요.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미션 오일 팬까지 누유 전혀 없는 상태로 하부 컨디션 굉장히 높은 수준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중요한 부식 상태들 점검해 드릴게요. 조수석 쪽 등속 조인트 구리스 누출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이고, lower arm 볼 조인트, tie rod end까지 아주 부식 상태 완벽합니다. 운전석 쪽도 볼게요. 등속 조인트 구리스 누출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 lower arm 볼 조인트, tie rod end까지 아주 완벽한 수준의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앞타이어 tread도 점검해 드릴게요. 앞타이어 tread는 좀 많이 남은 걸로 보이는데요. 네, 6.54로 한 70에서 80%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좌우측 편마모 없이 일정한 형태로 alignment 상태가 양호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네, 이어서 엔진룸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고객님 이 차량 구입하셔서 각종 소모품 관리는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제가 미리 점검해 드릴게요. 지금 보이시죠? 엔진룸 관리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거의 신차급 수준의 엔진룸인데요. 엔진오일부터 점검해 드릴게요.
네, 40.2%가 나왔고요. 한 2000km 정도 주행하시고 이 차량 엔진오일 점검하시면 되시고요. 엔진 관리 상태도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지금 안쪽에 헤드 가스켓 쪽에 누유 전혀 없이 정말로 엔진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관리가 굉장히 잘 되었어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냉각수도 적당량이 잘 들어가 있고 워셔액도 충분히 들어가 있네요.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도 깨끗한 수준으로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구입하셔서 소모품 비용 지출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네, 사람이 육안으로 확인할 수 없는 부분을 저희는 전문가용 진단기로 보다 정확하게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점검에 앞서서 계기판상의 10km 먼저 보실게요. 13만 9,807km 확인하셨고요. 어떠한 경고등도 뜨지 않은 차량입니다. 차량 엔진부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엔진의 고장 코드 감지 안 되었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이 차량의 idling 상태와 부조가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해 볼게요. 지금 보시면 838에서 860 초반으로 그래프가 굉장히 일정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50 이내로는 idling 상태가 좋다고 볼 수 있겠고요. 차량의 idling 상태 굉장히 좋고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미션도 점검해 볼게요. 네, 미션 역시 고장 코드 감지 안 되었고요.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 아주 우수하고 좋습니다. 다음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산뜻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VDC, 전동 시트, 오토 에어컨, 여기 1열에 열선 시트까지 장착된 차량이에요. 네, 썬루프도 있네요. 한번 잡아주시고요. 네, 실내 가죽 상태는 전반적으로 약간의 생활 주름은 확인이 되는 편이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편으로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하차를 해서 전반적인 시트 상태 다 뒤에까지 촬영을 해드릴게요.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SM7 외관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 방금 광택 작업이 끝난 차량입니다. 지금 본네트 쪽 보시면 swirl 마크라든지 stone chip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범퍼 쪽에도 특별히 손상 발견할 수 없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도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고 휠 컨디션도 아주 양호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도 보시면 파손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 도어 쪽도 문콕 전혀 없습니다. 뒤쪽 휠까지 아주 깨끗한 편으로 확인이 됩니다.
후면부도 보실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손상 없고 뒷 범퍼까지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도 확인하겠습니다. 운전석 쪽, 도어 쪽 문콕 전혀 없고 휀더까지 아주 깨끗한 편으로 휠 컨디션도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네, 저와 함께 SM7 만나보셨는데요. 하부부터 엔진 미션 상태, 외관 컨디션까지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강력 추천할게요. 이 차량 구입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영상 마지막에 환불약관 참고하셔서 아래 실차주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대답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 배달의 딜러 앱도 곧 나오니까 많은 관심을 부탁드릴게요. 아침 저녁으로 많이 쌀쌀한데 건강 유의하세요. 감사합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